안녕하세요. 채널 EVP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 시간에 만들었던 마스터캠 X에서 이제 스페셜 공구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선반 CAM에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밀링, 그러니까 머신센터에서 스페셜 공구를 만들고 싶은 갑자기 호기심이 생겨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스페셜 공구 밀링 작업을 진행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밀링 공구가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어떤 공구를 가지고 어떤 공구 형태를 좀 만들어볼까 보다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그 채널이 있는데 그 채널을 좀 보다가 하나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그 관련된 공구를 만들어볼까 합니다. 어떤 공구냐면요. 그 치우밥님의 채널인데, 치우밥. 여기가 이제 CNC 전문 실무죠, 실무 쪽의 전문 그 채널인데, 우리 그 CNC 선반 그 처음에 기업에서 근무할 때 이것저것 많은 그런 기술과 관련된 그 도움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되게 좋은 채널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거기에 보게 되면 맥스드릴이라는 요 영상이 있더라고요. 이걸 보다가 갑자기 맥스드릴 가지고 한번 스페셜 공구를 만들어서 CAM 작업을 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거 관련된 요거 여기 현재 보이는 이 공구를 한번 만들어볼까 합니다. 머시닝센터 마스터캠 X에서 스페셜 공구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공구를 형태를 좀 대충 알아야 되니까 공구는 이렇게 생긴 공구예요. 이거를 좀 만들 거예요. 간략하게. 이 공구의 특징은 이게 센터 드릴하고 드릴이 이제 서로 합쳐지는 공구예요. 그래서 센터 드릴 작업, 드릴 작업을 나눠서 하지 말고 동시에 작업하는 그런 개념을 보시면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드릴하면 이 드릴 중심부 이 부분이 사실 가공이 잘 안 됩니다. 저항이 강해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뭐 작은 공구 아니면 센터 드릴 같은 공구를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 공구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중심 이 부분, 이 절삭이 안 되는 부분을 센터 드릴로 해서 대처하고, 그 다음에 insert tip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넓은 면적은 이 팁 가공으로 가공되는 구조예요. 이런 형상을 이제 실제 도형을 가까이 그리도록 할게요. 패드나 소프트를 이용해서 가까이 공구를 만들어 볼게요. 그다음에 여기에 그다음에 해서 25도 가격을 25, 그다음에 여기에 바꾸시고요. 이렇게 해서 하면 이건 입니다. 그다음에는 저기를 이렇게 해서 공구죠. 그래서 드릴 공구고, 이거 이제 그 머시닝센터 CAM 마스터캠 밀이라는 밀 그쪽에서 이제 스페셜 공구에서 만들어 볼 겁니다. 다 됐으면 저장합니다. 저장할 때는 이제 주의할 점은 먼저 파일 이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파일 유형을 꼭 2000번 정도 2000번 안전 2000번 정도 다운시켜주시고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CAM 끝난 거고요. 다 됐으면은 이제 마스터캠 X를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스터캠 X고요. 여기서 이제 아까 했던 파일을 파일 연결 패턴으로 불러보도록 할게요. 여기 스페셜 공구 30이라고 써있는 자, 얘를 클릭해서 연결, 방금 배울 이렇게 공구가 나오죠. 그냥 레벨을 바꿔줘야 돼요. 레벨을 50 레벨로 바꿔줄게요. 레벨 하셔가지고 레벨 클릭. 그 다음에 50번 하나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소 가서 복사, 자르기, 자르기, 그 다음에 50에서 붙이기. 이렇게 해서 이제 50번으로 레벨을 이동시켰습니다. 그럼 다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공구를 원점으로 옮길게요. 이동이 평행이동 하셔가지고 전체 다 잡고 센터. 그 다음에 두 점을 이용해서 여기 모서리 끝점, 그 다음에 0,0. 그 다음에 이동을 해서 옮겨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원점에 맞춰서 이동했죠. 자, 제일 중요한 거. 공구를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거는요. 현재 드릴 형상이 다 잡혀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건 감, 수직으로 반이, 수직으로 감만 필요하거든요. 나머지는 다 잘라버리셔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좀 하세요. 여기 맞춰 필요 없고, 매형상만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구조선, 금방 그랬던 구조선 지워주세요. 이 정도, 이 형상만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스페셜 공구 만들 때 중요한 건 또 같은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됐으니까 숨겨주시고요. 다시 1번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맞는 부품 형상을 그려볼게요. 사각 형태 그리기 가가지고 200, 가로 200 시켜서 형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지름이 30이에요. 50씩 간격 띄어서 네 방에다가 구멍을 통했습니다.
원래 있죠? 원 30. 이렇게 해서 다 만들고요. 여기다가 이제 센터 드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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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드릴, 큰 드릴 이렇게 나눠 가지고 되는데 그러지 말고 한번 여기 만들어 스페셜 공구를 한 번에 뚫는 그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됐으면요, 가공 경로에 그룹 여기 밀 써 있죠? 그래서 밀링 가공 경로에 드릴로 넘어갑니다. 혹시나 여기에 아무것도 없을 경우에는 여기 머신 형태 가셔가지고 밀링 기본값을 꼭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상태 다시 밀링 가공 경로에 드릴 가공, 그 다음에 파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형 요소를 누르셔가지고 원을 클릭합니다. 엔터 치시고 그러면 중심점 잡히죠? 다 됐으면 확인. 그 다음에 이제 드릴 잡혀있고 공구에 가서 새 공구 생성합니다. 우선 드릴을 하나 선택해 주시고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고 확인. 그래서 드릴 하나 만들어주시고 공구 만들었으면요, 새 공구 수정이죠. 공구 수정에 가셔가지고 지금 만들어 놓은 드릴을 수정할 거예요. 사용자에 가셔가지고 소스 선택해 주시고요. 레벨 1을 아까 50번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확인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제가 아까 CAD상에 했던 스페셜 공구 형태 나오죠. 이렇게 해서 확인 버튼 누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동 속도랑 회전수 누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절삭 조건은 100드릴, 가공 깊이는 3mm씩. 그 다음에 연결 조건 가셔가지고 공구 깊이는 10mm 잡아주시면 되겠고, 가공 깊이는 한 30 정도. 그 다음에 절삭이 쾌겠죠. 절삭이 on. 이렇게 공구가 생성이 되네요. 공구 이동 경로가. 한번 가공 경로 볼까요? 좀 확인. 이렇게 해서 단계별로 가는 게 보이죠. 이렇게 해서 스페셜 공구로 공구의 이동, 가공 경로 생성된 게 확인됐고요. 다 됐으면 이제 속성에서 재료 설정, 대각 모드를 이용해서 재료 크기를 선정합니다. 그래서 높이 재료 크기는 50mm 잡고요. 그 다음에 확인 눌러서 재료를 만들어줍니다. 다 됐으면 이제 모의 가공 들어가지고 이렇게 속도를 좀 다운시켜준 다음에 플레이 버튼 눌러가지고 작업 진행합니다. 이게 지그재그 움직이지 않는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가공되는 또 방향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가공이 된 거죠. 잘 됐고요. 되게 간단해요. 그냥 특수한 공구 아닌 이상은 되게 밀링 같은 경우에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조금 재미가 없으니까 절단된 거, 절단된 상태에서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절단된 형태는 어떻게 하냐? 재료를 여기 라인에 맞춰가지고 형태를 줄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한번 생각해 이용하는 방법인데 특별한 건 아니고 선 하나 이제 오케이 주는 거죠. 아, 50mm였잖아요. 여기 거리값이 50mm만큼 선 하나 이렇게 보조선 하나 만들어주고, 이렇게 상태에서 다시 재료 설정 들어가는 거죠. 대각 모드를 이용했을 때 현재 그렸던 이 보조선에다 맞춰서 선을 그려주는 거죠. 재료 두께 50mm 확인. 그럼 재료가 줄어들죠. 이 상태에서 모의 가공. 그러면 이제 아까랑 다르게 재료가 약간 줄어드는 게 보일 겁니다. 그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 눌러서 가공되는 걸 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가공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자, 제가 원했던 상태 그대로 이렇게 가공이 보이죠? 그러면은 가상에 가공했을 때 불량 나는 걸 최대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NCX를 뽑게 되면 다른 거 필요 없고 사이클 기능이 잘 나오는지 체크하면 돼요. G83, G83 제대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4개. 오케이, 아, 훌륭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스터캠 X 스페셜 공구 완료가 됐고요. 마스터캠 9버전도 방식이 너무 비슷하지 않으시면 어렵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마스터캠 9버전에서도 이렇게 스페셜 공구 만드는 방법을 영상 찍어서 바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채널 EVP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널을 가입하시게 되면은요, 원본 영상을 보실 수 있는데, 원본 영상은 제 채널에 가셔가지고 여기 커뮤니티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원본 영상을 이제 업로드가 되어 있을 거거든요. 요걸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